안녕하세요, 문영재 기자입니다. 오늘은 국내 출시가 기다려지는 차, 그 첫 번째 모델로 르노 알핀 A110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장 레델이 남긴 과거의 유산 아래 탄생한 mid-engine two-seat 스포츠카인데요. 가볍고 단단한 콤팩트 알루미늄 플랫폼을 기반으로 민첩한 몸놀림을 구현하는 게 핵심입니다. 다시 말해 코너를 위해 태어난 머신이란 얘긴데요. 이는 유럽의 지붕, 알프스를 뜻하는 제조사 명칭에서도 살짝 엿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익스테리어를 살펴보면 과거와 현재를 절묘하게 섞어놓은 듯한 매력적인 생김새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세부적으로 앞면은 4개의 램프로 과거의 영광을 다시금 재현하고 있고, 옆면은 A-필러에서 트렁크 끝단까지 이어지는 매끈한 roofline으로 쿠페 특유의 조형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뒷면은 X자형 램프 디자인으로 강렬한 이미지를 뽐내고 있죠. 멋진 익스테리어 아래 자리한 뼈대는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경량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됐고요. 가벼운 무게 구현을 위해 서스펜션도 경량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스포츠 시트 역시 개당 무게가 14.1kg에 불과합니다. 여러모로 가벼울 수밖에 없겠죠. 알핀 A110의 공차 중량은 1180kg이고 이는 예리한 거동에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인테리어는 간결합니다. 있어야 할 기능만 딱 존재하는 그런 실용성을 보이고 있죠. 각 부품의 모양새는 상당히 감각적입니다. 특히 스티어링 휠은 입체적인 디자인에 밑부분을 잘라내고 그립감 향상을 위해 림을 가죽으로 감쌌습니다. 뒤편에는 위아래로 긴 paddle shift도 집어넣었죠. 아름다운 조형미입니다. 센터 fascia 상단에는 7인치 터치스크린이 자리해 있는데요. 마력, 토크, 터보 부스터 압력, 엔진 및 타이어 온도 등을 보기 좋게 띄웁니다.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합니다. 엔진은 포르쉐 카이맨과 마찬가지로 객실 바로 뒤편에 자리합니다. 직렬 4기통 1.8L 가솔린 터보차저는 6000rpm에서 252마력, 2000rpm에서 32.6kg/m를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7단 듀얼 클러치고요. 빠른 변속을 통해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을 4.5초 만에 끝냅니다.
최고 속도는 안전상의 이유로 시속 250km에서 전자적으로 제어됩니다. 서스펜션은 double wishbone이고요. 이는 불규칙한 노면 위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를 펼치는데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브렘보에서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는 steering wheel 우측 하단에 있는 버튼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Normal, 스포트, 트랙에 따라 powertrain 반응 속도와 엔진 배기음 크기 및 깊이 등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굽이길에서는 각 바퀴에 적절한 토크를 분배, 안정적으로 돌아나갈 수 있도록 돕는 torque vectoring이 활성화됩니다. A110의 민첩성을 향상시켜주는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알핀 A110 모델 라인업은 프리미엄 에디션, 퓨어, 레전드 등으로 구성됩니다. 이 차의 아시아 판매 지역은 일본, 싱가포르 딱 두 곳입니다. 한국도 분명 두 나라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구매력 있는 선진국인데 이 리스트에서 제외된 것을 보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르노 삼성이 적극적으로 나섰다면 얘기가 달라졌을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있는 것도 팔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더 일을 벌리는 거라 뭐라 언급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사정이 좀 나아지면 알핀 A110을 서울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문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